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는 오백 년 전통의 국가무형문화유산이자 이천이십오 년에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소중한 무형문화유산입니다. 공동 등재된 베트남, 캄보디아, 필리핀, 그리고 국내 또 여섯 개 지자체의 어, 다양한 줄다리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줄다리기 한마당이고요. 기지 줄다리기의 가장 큰 특징은 화합의 상징, 단결의 상징이라는 겁니다. 줄은 수상, 물 윗마을, 수하, 물 아랫마을로 나뉘 있는데 어, 수상이 이기면 나라가 평안하고 수하가 이기면 풍년이 든다라고 해서 결과에 따라 승패가 없는 모두가 화합과 단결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의 부제가 의여차 줄로 하나 되는 지구촌입니다.
어, 내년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올해 내년을 대비해서 올해 베트남, 필리핀, 캄보디아 세 개 나라의 어, 줄다리기들을 모셔서 우리 관광객분들과 같이 체험할 수 있는 어, 행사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매년 이렇게 오고 하다 보니까 이 기지시에서 이 전통적인 굉장히 중요한 문화유산인 걸 지키고 나가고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많은 감명을 받고 있고요. 줄다리기를 참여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 줄다리기에 참가, 참가한 사람이면 누구나 마음껏 줄을 다릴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되어 있으니, 예, 금년 한 해 건강과 집안의 행운과 우리나라의 무사안일과 금년 농사가 풍년되기를 기원하는 그런 마음에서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지줄다리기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마지막 날 진행될 예정인 기지시 줄다리기일 텐데요. 어, 줄 길이 이백 미터, 지름 일 미터, 무게 사십 톤의 줄을 수만 명의 인원들이 끌어올려 결합한 다음에 진행되는 줄다리기 한 판은 그야말로 평생 잊지 못할 장관이자 체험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지줄다리기 축제 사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사 일간 기지줄다리기 박물관 일원에서 개최될 예정인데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지시 줄다리기 공개 행사 및 축제.